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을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이수익의 현대시 결빙의 아버지입니다. 얼어붙은 아버지죠. 자, 얼어붙은 강물처럼 온몸으로 나를 지킨 아버지. 여름에 얼음 이야기 들으니까 좀 시원해지네요. 자, 이 얼음을 보면은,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강을 보는데 얼음이 꽁꽁 얼었잖아요. 이 꽁꽁 언 얼음 때문에 밑에 물이 바다로 흘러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얼음 때문에 물이 바다로 흘러갔듯이 아버지도 자신을 희생해서 나를 키워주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플루언서 구독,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길잡이입니다. 추위를 덮어주고 품어주었던 아버지의 추억, 얼어붙은 강물처럼 온몸으로 나를 지킨 아버지, 이수익 결빙의 아버지 해설. 꽁꽁 얼어붙은 겨울 강에도 물은 흐릅니다. 얼음이 온몸으로 추위를 막아주어서 물은 바다로 갈 수 있습니다. 결빙은 얼어붙었다는 뜻이죠. 결빙의 강물을 보고 어린 시절 추위 속에서 나를 지켜주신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아버지는 결빙의 강의 얼음처럼 나를 바다로 보내기 위해서 온몸으로 추위를 막았던 것입니다. 자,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전부 아버지와 관계 있는 시입니다. 김현승 아버지 마음, 박목월 만술 아비의 축문, 이용악 달 있는 제사, 나희덕 못 위의 잠. 우리 어머니에 대한 시도 많지만은 아버지에 대한 시도 이렇게 찾아보면 들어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요약지 보고 문제만 푸는 공부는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자, 이해의 배경입니다. 이 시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어머니에게 고백하는 듯이 이야기하는 방식으로 노래한 작품입니다. 화자는 춥고 힘들었던 어린 시절 가정 형편을 떠올리며 심한 외풍 속에서 자신을 감싸주었던 아버지에 대한 추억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후 자신의 아이들이 잠든 모습을 보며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아버지를 다시 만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화자는 추운 겨울 영하의 날씨에 하얗게 얼어붙은 한강을 보고 아버지를 떠올리고 있는데, 여린 물살이 잘 흘러가도록 단단하게 얼어붙은 얼음과 자식들을 위해 혹한을 막아주느라 꽝꽝 얼어붙은 아버지의 잔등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얼음을 보고 바로 아버지를 생각한 거죠. 작품 읽기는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읽고요. 자, 한눈에 보기입니다. 시의 전개입니다. 1년은 67살 즉 가난하고 추웠던 어린 시절 추위를 막아주던 아버지의 사랑을 회상합니다. 2연은 요즘 자신이 아버지가 되어 자식을 돌보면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립니다. 3연은 오늘 한강의 얼음이 마치 아버지의 희생으로 느껴지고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나타납니다. 시의 의미입니다. 가랑이 사이 가슴팍. 추우니까 아버지의 가랑이 사이 가슴팍을 막 파고들었죠. 이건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뼛가루. 뼛가루는 아버지의 죽음과 화자의 안타까움입니다. 영하의 한강교는 화자가 아버지의 사랑을 떠올리는 공간입니다. 얼음은 추위로부터 화자를 지켜주던 아버지의 사랑, 한강의 얼음을 뜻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뜻하기도 하고 한강의 얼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자, 감상해 보겠습니다. 어머님, 이 시의 청자입니다. 내 말을 들어주는 대상, 청자입니다. 이 어머님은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존재겠죠. 어머니에게 들려주는 방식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제 17살 적 겨울은 화자의 과거 기억 속의 시간이죠. 지금은 이 화자가 아버지가 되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잖아요. 목조 적산가옥 2층 다다미방의 목조는 나무로 지었죠. 적산가옥은 일본인 재산가옥입니다. 일본인들이 지어놓은 그런 가옥이겠죠. 2층 다다미방, 다다미방에서 일본식 방이죠. 그 나무로 만든 일본인 재산가옥, 자, 일본식 집에서 이건 바로 과거의 상황입니다.
벌거숭이 유리창 깨질 듯 울어대던 외풍 탓으로. 유리창을 굉장히 바람이 몰아치겠죠. 이거 벌거숭이 유리창은 드러난 유리창, 벌거숭이로 표현했으니까 의인법입니다. 외풍은 우리 요즘 아파트 사니까 바람이 안 들어오지만 옛날에는 유리 사이로 또 창문 사이로 바깥 바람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외풍인데요. 시련과 고통의 상황입니다. 여기 보면 듯 있잖아요. 직유법이고 외풍 탓으로 울어대던 외풍, 바람이 울고 있다. 자, 활유법으로 시적 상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없이 추웠지요. 밤마다 나는 벌벌 떨면서 한없이 추웠지요. 자, 어머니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 보면은 추웠다, 벌벌 떨면서 직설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벌벌은 음성상징어지 않습니까? 소리가 아니고 모습이죠. 그래서 대어입니다. 음성상징어로 현장감, 구체성, 생동감을 줍니다. 아버지 가랑이 사이로 시린 발을 밀어넣고, 이 가랑이 사이는 아버지 다리 사이잖아요. 따뜻한 곳입니다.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 느껴지죠. 시린 발을 밀어놓고 그 가슴팍에 벌레처럼 파고들어 얼굴을 묻은 채, 그 가슴팍은 역시 가랑이 사이와 마찬가지로 따뜻한 곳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벌레처럼 직유법이네요. 연약하고 어린 화자를 벌레에 비유했습니다. 파고들어 얼굴을 묻은 채 겨우 잠이 들곤 했었지요. 회상적 어조죠. 과거 회상이고요. 이렇게 했다가 아니고 했었지요. 경어체를 씀으로써 어떤 더 공손함 이런 게 묻어나죠. 또 대화체입니다. 대화체로서 또 친근감을 줍니다. 어릴 적 추위를 막아주던 아버지에 대한 회상입니다. 요즘은 지금 현재로 돌아왔네요. 추운 밤이면 과거에서 현재로 전환되었고요. 추운 밤은 회상의 매개체죠. 옛날 추웠을 때 자기가 아버지한테 파고들었잖아요. 길에서 잠든 아이들 이불깃을 덮어주며, 곁에서 잠든 아이들, 자신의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떠올리게 됩니다. 덮어주면은 어른이 된 화자의 아버지로서의 역할, 사랑, 부성애가 나타납니다. 자식을 걱정하는 마음이 아버지에서 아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늘 그런 추억으로 마음이 아프고, 늘 그런 추억, 추위로부터 지켜주던 아버지에 대한 추억이죠. 지금 그 아버지가 없으니까 마음이 아프겠죠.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감정, 마지막 행으로 연결됩니다.
나를 품어주던 그 가슴이 이제는 한 줌 뼈가루로 삭아. 정말 나를 따뜻이 품어주던 그 가슴이 뼈가루가 되었다는 것은 돌아가셨다는 뜻이죠. 나를 보살펴주던 아버지, 그의 가슴 일부로서 전체를 나타내서 대유법입니다. 뼈가루가 되었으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것이니까 아버지의 부재가 됩니다. 붉은 흙에 자취 없이 뒤섞여 있음을 생각하면, 이 붉은 흙, 아버지가 아마 뼈가루로 화장을 해서 한 줌 뼈가루로 삼아서 삭아서 흙하고 섞여 있다. 뭐 화장했다는 것은 제가 잘못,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잘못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니까 뼈가루도 뼈가루가 다 삭아서 흙과 섞였다. 흙인지 뼈가루인지 모른다는 뜻이죠. 자취 없이 뒤섞여 있음을 생각하면 아버지의 죽음을 감각적으로, 시각적이잖아요. 형상화했습니다. 옛날처럼 나는 다시 아버지 곁에 눕고 싶습니다. 옛날처럼 과거와 현재의 경험들이, 현재와 과거의 경험들이 서로 공존하고 있죠. 아버지 곁에 눕고 싶다. 아버지 곁에 누워서 겨드랑이 사이로도 들어가고 또 가슴팍에도 들어가고 싶겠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자신이 아버지가 되어 자식을 돌보며 느낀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그런데 어머님, 그런데 전환이네요. 오늘은 영하의 한강교를 지나면서 문득, 오늘은 현재잖아요. 17살의 과거에서 요즘 그리고 오늘로 시간이 전개되고 있죠. 영하의 한강교를 지나면서, 이 영하의 한강교를 보면서 아버지를 떠올렸죠. 나를 품에 안고 추위를 막아주던 17살 적 그 겨울밤의 아버지가 영하의 한강교를 지나면서 떠올린 것이 바로 17살 적 그 겨울밤 아버지지요. 과거와 현재가 통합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승의 물로 자신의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승의 물, 한강물을 보면서 또 아버지가 떠올랐다는 거죠. 떠올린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이승의 물은 한강물을 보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떠올렸다는 것이고요. 화신은 추상적인 것이 구체화된 것입니다. 그죠? 아버지는 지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버지가 한강물이라는 형상으로 구체화되었다는 뜻이죠. 화신의 예는 불상, 불상이 부처님 자체는 아니지만 부처님과 연결되죠. 예수님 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강의 은물을 통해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자, 과거와 현재를 분리하지 않고 통합하고 있습니다.
품 안에 부드럽고 여린 물살은 무사히 흘러. 품 안에 부드럽고 여린 물살은 얼음 속에 흐르는 물인데요. 이게 어리고 연약했던 화자와 연결됩니다. 바다로 가라고. 얼음이 그 물이 바다로 가라고 자신이 희생했다는 겁니다. 아버지처럼. 물의 목적지가 바다잖아요. 결국 이거는 나의 삶의 목표가 되겠죠. 꽝꽝 얼어붙은 잔등으로 혹한을 막으며. 자, 어린 나를 위해서 아버지가 희생한 것을 얼음 속에서 흐르는 물을 위해서 얼음이 희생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꽝꽝, 이거는 꽁꽁, 아주 꽁꽁 얼었다는 거죠. 꽁꽁 얼었다는 건데요. 얼음이 흐르는 물을 바다로 보내는 모습을 꽝꽝 얼어붙은 잔등으로 표현했습니다. 혹한은 시련 고난이지 않습니까? 그 얼음이 흐르는 물을 바다로 보내기 위해서 희생했듯이 아버지는 나를 위해서 자신도 얼음처럼 고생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온몸으로 자식을 위해 희생한 아버지입니다. 자, 하얗게 얼음으로 엎드려 있던 아버지. 자, 추위 속에서 물을 품은 얼음을 통해서 아버지를 연결하고 있죠. 추위 속에서 자신을 품었던 아버지를 또 올렸습니다. 자, 아버지의 사랑을 시각적 이미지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반복적으로 부르고 또 말없음 줄임표를 사용해서 그리움을 고조하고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안타까움의 정서가 드러나겠죠. 말줄임표는 그리움, 안타까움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얼어붙은 한강물을 보며 느낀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 운문 형식의 운문시입니다. 성격은 회상적이죠. 또 예상적, 좀 슬프잖아요. 감각적이고 또 고백적입니다. 주제는 아버지의 삶에 대한 연민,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입니다. 자식을 위한 아버지의 헌신적인 사랑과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이 나타납니다. 자, 특징입니다. 유년 시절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했습니다. 과거, 요즘, 오늘로 이어지죠. 시간의 변화가 시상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에게 말하듯이 표현하여 고백적 성격을 드러내었습니다. 대화 형식으로 친근감을 주고 있죠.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대조적 이미지들을 표현했습니다. 계절적 배경을 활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부각했죠. 겨울이라는 얼음이 꽁꽁 오는 겨울을 활용하고 있잖아요. 말줄임표를 사용하여 그리움과 안타까움의 마음을 드러내었습니다. 사물과 아버지를 동일시하여 화자의 주제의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활동하기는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